너는 책 읽기를 좋아하니? 어, do you like reading a book? 네. 여기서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를 쓴 표현 아주 잘했습니다. 근데 이런 표현을 꼭 자주 익히고 잘 활용하도록 하세요. 네, 그리고 나는 독서광이야. 네, 이렇게 썼는데 이렇게 쓰게 되면은 어, 나는 enthusiast를 읽고 있어라는 의미가 돼요. 그래서 나는 독서광이야. 나는 책 읽기를 너무 좋아해. 그래서 단순히 I love to read 이렇게 쓰면 되겠죠. 네, 그리고 제목은 친절한 거인 이렇게 한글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대, 어, 정관사 the를 꼭 달아주세요. 네, 그 책에 대한 제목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니까요. 네, 이것도 괜찮은데 일반적인 표현으로는 어, 그건 너무 재밌었어. It was very interesting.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일반적인 표현이겠죠. 음, 책 제목은 Big Friendly Giant. 네, 요 줄 빼먹었고요. 네, 여기도 마찬가지. 그 이야기는 큰 거인에 대한 이야기야. 그래서 어, 대명사 that보다는 정관사 the를 쓰는 게 더 어울리는 표현입니다. 네, 여기서 철자 L 잘 빼먹었고요. 네, 전반적으로 잘 썼고요. 음, 특히 이런 단어 활용에 대해서 어, 많이 연습해보고 무조건 단어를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 이런 단어에 대한 쓰임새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써보고 많이 익혀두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네, 오늘 잘 썼습니다.